예배 자리에 나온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일월 십구일 J-Haim News 시작하겠습니다. 예배 캠페인을 이어갑니다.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예배 자리에 나오고 성경을 가지고 예배에 참석하며 헌금은 헌금 봉투에 미리 넣어서 준비해주세요. 예배 시간 동안 휴대폰을 보지 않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J-Haim 청소년부가 됩시다. J-Haim 청소년부 예배에 처음 오신 여러분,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. 처음 온 친구들은 예배 후 비전관 삼천삼백사 호로 오셔서 안내를 받아주세요. 선생님들의 열렬한 환영과 선물이 있습니다. 믿음으로 담대하게라는 주제로 신년 금요기도 폭풍회가 진행 중입니다. 일월 이십사일 신년 금요기도 폭풍 집회 시 비전관 삼 층 로비에서 청소년부 출석 체크를 해주세요. 일월 이십칠일 주일 청소년부 예배 시 신년 기폭 챌린지 추첨을 진행합니다. 이월 이일 주일부터 사 주간 구약 파노라마를 진행합니다. 오늘부터 삼십일일 금요일까지 신청 링크를 통해 신청해주세요. 이천이십오 년 J-Haim 청소년부 매진 선교사님들을 소개합니다. 탄자니아 이태덕 선교사님, 엘살바도르 최정환 선교사님입니다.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선교지를 위해 함께 기도해주세요. 이천이십오 년 전반기 설교를 담다를 진행합니다. 청소년부 예배와 금요기도 폭풍 집회 등 하나님께 드린 예배의 내용을 설교 노트에 담아주세요. J-Haim 청소년부 공식 에스엔에스 안내입니다. J-Haim 청소년부의 소식과 예배 영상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주일 점심신방 주일은 밥이 좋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많은 관심과 연락을 부탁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새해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제이아임이 되길 기도합니다.